네, 우리 제로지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지금 제 영상 제로지 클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릴게요. 자, 근데 홀더님들 제가 바로 본론 좀 말씀드리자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이거 차트만 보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러면은 저희 돈 못 법니다. 왜냐면 세력들은 이미 일정 다 짜놓고 움직이는데 차트만 보고 계시면요, 뒷북을 칠 수밖에 없어요. 코인파에서 항상 저희 홀더님들 저한테 고민하시, 고민 토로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나 왜, 나는 왜 맨날 털리냐 이러시는데, 그거는 차트 변화를 보고 따라서 움직이시거나 뉴스가 나오고 난 뒤에 움직이시기 때문이에요. 진짜로 돈을 벌려면 자, 아무도 모를 때 미리 자리를 좀 잡고요. 일정을 선점해 주셔야 되고, 뉴스가 떠서 사람들 막 구름처럼 몰려올 때 자, 이 사람들한테 비싸게 팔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우리 제로지 제가 확인한 바에 의하면 자, 이번 달에 엄청난 이슈가 있죠. 자, 이번 달 안에 지금 글로벌 대기업이랑 파트너십 체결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서 동시에 토큰 소각까지 동시에 터트릴 겁니다. 세력들 이미 당연히 여기 맞춰서 시나리오 다 짜놨겠죠. 자, 그런데 이게 단순한 일정이라고 보시면 안 되고 정말로 대박인 게요. 이 두 가지가 만났을 때 폭발적 시너지가 나오는데 어떤 원리냐면, 첫 번째로 이제 파트너십이라고 하는 건 사실 단순히 기대감만 주죠. 근데 토큰 소각이 더해지면 이야기가 진짜 완전 달라져요. 첫 번째로 이제 파트너십 체결이라고 하는 거, 홀더님들 이게 그냥 기업의 그 실질적 수요를 만들어서 매수세를 끌어올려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토큰 소각까지 겹치면 얘는요, 시장에 풀린 유통량을 강제로 줄여요. 그러니까 공급량을 얘가 그냥 완전히 박살을 내버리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런 결과가 뭐냐, 우리 제로지를 사겠다라는 사람은 줄을 서는데 정작 물건이 없어지는 거예요. 자, 그럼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수요 공급 법칙에 의해서 수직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조금 더 이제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홀더님들 강남의 아파트 단지 절반이 그냥 재개발로 사라졌다라고 상상해보세요. 남은 아파트 값 가격 어떻게 되죠? 당연히 미친 듯이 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소각을 병행한다라는 거는 가격 방어하면서 장기적으로 우리 우상향 만들겠다라는 재단의 강력한 의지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게다가 이제 재, 재단이랑 세력이 합의를 끝냈다라는 신호로도 같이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차트 잠깐만 한번 잠깐 볼 건데, 지금 이 단계는요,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죠. 호재를 숨긴 상태에서 지루하게 지금 개미들이 지쳐서 던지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지루하다고 생각을 하셨다면 그게 바로 매집 중이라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지금 우리 제로지는요, 어떻게 보면 마지막 단계에 와 있어요. 홀더님들 잘 버텨주셨는데 파트너십 공시로 불을 붙일 거죠, 여기에. 그리고 소각으로 기름을 또 한번 부어줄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불꽃놀이가 시작이 되는데, 시작 직전인 골든타임에 여러분들이 지금 딱 맞춰서 클릭을 해주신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로지 지금 이백 퍼센트 갈 수도 있고 삼백 퍼센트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 욕심 부리지 않고요. 세력이 던지기 딱 한 발짝 앞에서만 나올 거예요. 세력 발바닥에서 사서 안전하게 어깨에서 파는 전략, 이거를 홀더님들에게 알려드릴 거고, 이게 바로 제 타점의 핵심입니다. 여러분들 타점 하나로 수익률, 자, 이만큼 가져가실지 이만큼 가져가실지 결정이 되는 거니까요. 자, 이 부분 저와 함께 잘 움직여 주셔야 되는 거 명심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 타점이 얼마나 잘 맞을지 궁금하실 텐데 그럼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직접 확인이 가능하세요. 자, 이거는 저희랑 같이 움직였던 분들 중에 한 분인데 수익률 지금 삼백십구 퍼센트 찍으셨죠. 자, 이분들도 처음엔 다 똑같았어요. 진짜 이게 갈까 이제 의심하던 상황에서 시작이 됐는데, 자, 지금은 이제 보내드리는 타점 그리고 브리핑 보시고 알아서 일사불란하게 저 자율매매 맡기거든요. 자율로 그냥 잘 움직여 주세요. 실제로 그러니까 계좌가 바뀌는 경험을 이제 여러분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오늘 이 종목 타점 공유 받으시는 분들, 어, 이렇게 내 계좌가 바뀌는 게 있잖아요. 남 일이 아니에요. 본인이 다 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진짜로 중요한 거 제가 오늘 연락 주시는 분들께만, 어, 특급 보너스 하나 더 드릴 거예요. 지금 이 종목은 이제 소문이 좀 났죠. 근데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아무도 모르는 제이의 정보입니다. 파트너십 규모가요, 세 배 정도는 더 커요. 그래서, 어, 수급 관리 때문에 제가 다 보내드릴 수는 없고, 자, 몇, 열 분 정도만 제가 이거는 이제 모집하고 마감을 할게요. 왜냐면은 저도 저희 회원들 수익 이제 지켜드려야 되니까. 자, 그래가지고 홀더님 제가 어떤 식으로다가 좀 전달을 드릴 거면, 어, 예시로다가 하나 보여드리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다가 알려드려요. 어떤 식으로다가 움직이셔야 되는지. 그래서 그동, 그동안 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좀 전달을 드릴 건데, 히든 종목이랑 이름이랑 이제 매수가 제가 바로 다 쏴드릴게요. 그래서 이거는 딱 이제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할 거고, 어, 지금 연락 주시는 분들 있죠. 이거 제가 보내드리는 이런 일정 보유 기간만 잘 보내시고 나면은요, 그 다음날에 이제 웃고, 웃으시면서 일어나시는 거예요. 방송 끝나고 연락 주시면 늦으니까, 어, 지금 바로 연락 주시는 게 좋고요. 저는 그럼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 기회는요, 잡는 사람의 것이지 손 놓고 계시면은 그냥 지나가고 없게 됩니다. 참고로 현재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우리 홀더님이시라면 제가 댓글에 여러분들 보시면 모바일 시청용 간편 문자 링크라고 해서 링크 하나를 좀 생성을 해뒀어요. 클릭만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연동이 되고요. 여기에 원하시는 종목 있으시면 종목명만 남겨주신 뒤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피씨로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 이용해서 가능한 빠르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 제가 잠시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제가 여러분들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즐겁게 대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놓치시지 말라고 아침 저녁으로 해서 열심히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내용을 알고 시작하시느냐 모르시느냐 차이가 굉장히 크실 거예요. 게다가 매매할 때도 여러분들 놓치지 말아야 될 내용들, 주요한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 여러 곳에서 여러분들 뉴스를 일일이 찾아보시지 않아도 될 수 있을 정도로 뉴스, 주요 뉴스도 제가 계속해서 날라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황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도 여러분들 앞으로 운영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자, 이런 거 놓치시지 말고 저희와 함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거, 일일이 연락을 안 주시더라도 저희 소통방에서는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진입하시고 탈출하셔야 되는지, 손절은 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런 타점을 여기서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소식을 접할 수 있는 창구가 되겠죠. 게다가 여러분들 저희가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 이천 명 넘는 분들, 삼천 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 소개를 받고 들어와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 만큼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합니다. 이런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함께 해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제 여지껏 여러분들 혼자서 고군분투 해주셨다면 앞으로는 저희와 함께 즐거운 곳에서 즐거운 성적 함께 내보시는 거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